연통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유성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아직까지는 북한 남자인가 봐요. 네, 제가 지금 남한에 살면서 남자들한테, 특히나 남한 남자들한테 충격받은 세 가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세 가지 여러분들. 바로 첫 번째는 네일 아트입니다. 저 이거 원래 나, 여자들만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남자들이 그 네일 아트 샵에 가가지고 봤더라고요. 저는 처음에는 아, 여자친구의 등살에 못 이겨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앉아 있는다 라고 생각했는데 관리를 받는데요. 정말 이거는 와, 이제 남녀의 어떤 벽이 너무 사라진 거 아니에요? 전 너무, 너무 충격적입니다. 네, 여러분, 두 번째는요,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고 또 본인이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자유가 있는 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머리가 그게 뭐예요? 예? 아니, 포마드를 발라가지고 아주 올백에다가 막 빠글빠글에다가 색깔 발라놓고, 와, 저는 사실 지금도 제 머리가 사실은요, 이게 저한테는 그렇게 마음에 드는 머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방송에 보여줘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살짝 예, 파마도 하고 이러는데, 와, 이거보다 더 심한 머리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북한에는 장발을 하거나 펌을 하는 사람, 이 사람은 사실 제대로 된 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고 사람들이 보거든요. 그 정도로 북한 사회에서는 머리를 기르거나 펌을 한다거나 이런 사람을 볼 수가 없습니다. 사회주의 양식에 전혀 맞지 않는 그런 걸로 판별되기 때문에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근데 북한에도 심지어는 자연적으로 곱슬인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사람들도 놀림의 대상이에요. 어렸을 때는. 머리가 왜 이렇게 뽀글뽀글하냐, 너 양키의 핏줄이 흐른다, 뭐 이런 식으로 어린이들이 막 놀립니다, 애기들이. 그래서 굉장히 힘들어요. 네, 여러분, 제가 이것까지 말 안 하려고 했어요. 저를 너무 그렇게 꼰대로 보지 마세요. 자, 요즘에 어떤 남성들도 미를 가꾸고 충분히 가꿔야 됩니다. 비비까지 바르는 거 너무 좋습니다. 근데요, 제가 얼마 전에 홍대를 갔는데 비비 정도가 아니에요. 정말 풀 메이크업이라고 그걸 한 남성분을 제가 보고요, 깜짝 놀란 게 눈에다가 색깔을 칠했더라고요. 여기에서 드라마, 영화 촬영 때문에 분장을 했나 싶을 정도로 오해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 얘기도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느꼈다는 거예요. 왜냐? 북한에서 남자들이요, 꾸미질 않습니다. 북한 사회에서 남자들은요, 심지어 선크림 바르는 것조차도 정말 드물고요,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남자들이 스킨로션 바른다, 최근에는 그래도 뭐 대학생들이 살결물이다 이렇게 해서 좀 바르긴 하지만 어렸을 때요 전혀 못 봤습니다. 남자는 세수비네에다가 그냥 세수하고 탁 나가고, 그게 이제 남자의 어떤 상징이죠. 네, 여러분, 대한민국에 쭉 살면서 아직까지 북한 남자의 때를 못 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도 여러분들 앞에 잘 보이기 위해서 가끔 이렇게 분칠도 좀 하고요, 입술도 좀 바르는데 오늘 깜빡했어요. 네, 제가 충격적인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저도 모르게 남한의 많은 젊은이들이 하고 있는, 특히나 남자들이 하고 있는 이런 아, 뷰티를 따라 배우고 있는 거, 저도 사실 저 자신한테도 깜짝깜짝 놀랍니다. 오늘 컨텐츠도 여러분들 굉장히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분칠한 얼굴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